침대에서 책 읽거나 휴식을 취할 때 편안함을 극대화해줄 침대헤드 쿠션을 찾고 계신가요? BENRAN 침대 헤드보드 메모리폼 쿠션은 부드럽지만 탄탄한 지지력으로 허리와 어깨를 자연스럽게 받쳐주어 오랜 시간 기대어 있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 아이보리 톤의 테디 원단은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은은한 결이 조명 아래서 더욱 돋보여 침실 인테리어를 한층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분리 가능한 지퍼 커버로 세탁이 간편하고 뒷면 고정 밴드 덕분에 밀리거나 흘러내리지 않아 안정적입니다. 또한 옆면 포켓이 있어 리모컨이나 핸드폰을 손쉽게 보관할 수 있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방수 방오 기능으로 물기나 오염 걱정 없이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으며 메모리폼 특유의 탄성으로 오랜 사용에도 형태가 변하지 않아 만족도가 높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이 쿠션 덕분에 허리 통증이 사라지고 매일 밤 편안한 독서 시간이 생겼다 며 구매를 후회하지 않는다고 극찬합니다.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침대에서의 휴식과 독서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필수 아이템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